300명의 고등학생 스트라이커를 가둬서 단 한 명의 스트라이커를 가려내는, 여기서 떨어져 나간 선수들은 다시는 축구를 할 수 없는 그런 만화가 있습니다. 오늘은 일본의 축구 만화 이야기입니다. 일본, 그리고 공격형 미드필더입니다. 캡틴 츠바사라는 만화가 있었습니다. 캡틴 츠바사라는 만화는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안드레스 이니에스타라는 스페인 미드필더, 국가대표 미드필더가 굉장히 좋아하는 만화였고, 어느 정도로 좋아했냐면 그 만화 주인공이 입는 티, 그 티셔츠까지 같이 따라 입을 정도로 좋아했고, 페르난도 토레스라는 공격수도 굉장히 좋아했던 만화 중에 하나입니다. 이 만화의 주인공이 막 시작되던 시점에는 스트라이커를 맡았지만 사춘기 시기로 넘어오면서 공격형 미드필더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일본 만화의 주인공 법칙이 바뀌게 됩니다. 모든 축구 만화의 파트너나 혹은 주인공이 공격형 미드필더로 가는 구조로 가게 되죠. 공격형 미드필더가 주인공이면 포워드 친구가 있거나 반대 경우도 마찬가지로 무조건 스트라이커가 주인공이면 공격형 미드필더 친구가 있습니다. 휘슬이란 만화도 이 스트라이커 친구 옆에 공격형 미드필더라는 조력자가 꼭 있었고, 이 판타지스타라는 만화도 스트라이커였던 주인공이 축구를 깨닫기 시작하면서 더 넓게 축구를 하기 위해서 공격형 미드필더로 내려오는 내용이었죠. 그 덕분인지 90년대와 2000년대를 풍미한 나카타 히데토시나 2000년대 일본 대표팀의 공격형 미드필더를 맡은 나카무라 슌스케나 오노신지 같은 선수들, 이런 공격형 미드필더들이 많았고 그 방점을 혼다 케이스케 선수가 찍었습니다. 실제로 이 이후로도 카가와 신지나 미나미노 타쿠미 같은 선수들도 공격형 미드필더를 맡을 만큼 공격형 미드필더 포지션에 있어서 일본 축구가 키워주는 환상은 모두 만화에서 비롯된 작품이었고, 그 만화의 궁극적인 시작은 이 캡틴 츠바사라는 작품의 츠바사 때문이었죠. 실제로 일본 축구에서 츠바사가 시작된 이후로 공격형 미드필더를 지망하는 선수들의 숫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공격진이 많이 약하다라고 생각이 됐고, 이 서브컬처의 영향을 다시 한번 보고자 시작된 것이 이 블루록입니다. 이 블루록은 굉장히 저도 재밌게 보고 있는 작품입니다. 지금 국내 OTT 서비스에서 이미 서비스가 되고 있는 작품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절대적인 스트라이커 한 명을 키우기 위해서 감금하고 합숙시켜서 에고 강한 한 명을 키워낸다. 그리고 초반에 밀려난 애들은 다시 축구를 할 수 없다 라는 컨셉으로 시작되는 작품입니다. 결국엔 시리즈가 계속 거듭되면서 에고가 강한 공격수가 한 명이 살아남는 건 맞지만 각자가 자신의 적성과 장점을 이용할 수 있는 강한 일본 대표팀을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였다라는 것이 드러나면서 더욱더 몰입도를 더하고 있는 작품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가능한 것이 일본은 서브컬처에 의한 영향이 좀 큰 편이고, 서브컬처로 인해서 선수들이 그런 상상을 하면서 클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라고 느껴져서인 것 같습니다. 그거를 알 수 있는 부분이 일본의 일왕배, 일본의 FA컵이죠. 우리나라로 치면 코리아컵 같은 거겠죠. FA컵 포스터는 그 해에 인기가 많았던 축구 만화의 주인공이 포스터를 맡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외가 있다면 자이언트 킬링이라는 작품에서 주인공은 타츠미라는 감독이지만 거기에 주역 중 하나가 또 츠바키라는 공격형 미드필더 선수가 있기 때문에 공격형 미드필더인 츠바키 선수가 일왕배 포스터를 많이 맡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바통은 블루록에게 넘어가 있죠. 블루록에서 주인공은 이 이사기라는 친구인데 이사기 이 친구도 결국에는 지금 공격형 미드필더로 가고 있는 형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골을 넣는다라는 대전제만큼은 놓치지 않고 있어서 조금 여타 다른 공격형 미드필더 주인공 작품보다는 좀 특이하게 흘러가고 있는 중이긴 하죠. 실제로 블루록의 인기는 다양한 부분에서 알 수 있는데 일왕배 포스터뿐만 아니라 2022년 일본 대표팀이 새로운 유니폼을 공개할 때 그 일러스트를 맡았던 게 이 블루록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일본은 이런 서브컬처 부분을 굉장히 좀 생각을 많이 해서 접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만 우리나라에는 적용이 똑같다라고 여기지 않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우리나라의 어린 선수들은 실제로 선수를 보면서 실제 플레이를 보면서 영감을 받아서 그런 선수가 되기를 원하지, 만화를 본다거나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내가 영감을 얻는 타입들은 굉장히 소수에 가깝고, 특히 어린 선수들, 유소년 단계에서부터 국가대표 선수들을 보면서 그 선수처럼 되겠다는 그런 인식 자체가 강하다 보니까 우리나라보다 일본에서 서브컬처를 통한 포지션 증강이나 서브컬처를 통해서 선수가 자신의 목표점을 정하는 방식은 어쩌면 일본에서만 가능한 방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앞으로 이런 축구 만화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그런 SnapNsports가 되겠습니다.
국내에는 애니메이션 재밌는 거 없어?
국내에는 애니메이션 쪽으로는 없고, 개인적으로 재밌게 봤던 만화는 어렸을 때 한 편 있었고, 커서는 보통 웹툰 쪽으로 지금 가고 있죠.
만화나.
웹툰은 빌드업이라는 작품이 있고, 그리고 탑코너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 빌드업과 탑코너는 또 우리나라 축구 만화의 전통을 거스르는 주인공들이 하고 있어서 둘 다 수비형 미드필더. 그거 외에는 우리나라는 풋살 만화가 웹툰으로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웹툰이 단행본 만화보다는 조금 더 무게감이 좀 가벼운 측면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서사적으로는 일본은 조금 더 개인의 초점보다는 팀이 만들어가는 드라마, 그리고 팀이 만들어가는 스토리에 중점이 있다면 우리나라는 개인의 서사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고 개인이 어떤 사람으로 완성되어 가는지 그런 부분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도 재밌게 비교해 보면서 볼만한 타이틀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보다 일본 만화를 보고 일본의 어린 선수들이 더 영감을 받을 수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올해 일왕배 포스터는
블루록 아니면은, 근데 일본은 J리그도 되게 특이한 게 이 서브컬처랑 많이 연관을 맺어. 그래서 협약해서 구단 유니폼 공개를 막 러브라이브로 한다던가, 이렇게 일본 애니메이션의 축구 만화가 아니더라도 좀 인기 많은 작품들이 그 구단의 마스코트가 돼서 그 역을 담당했던 성우들이 와서 공연을 한다던가 그런 경우가 좀 많더라고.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부분들은 좀 없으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소비율은 높은데 이게 뭐랄까 이 정도로 이렇게 밀접한 영향까지는 가진 않는 것 같아요. 당장에 우리 어릴 때 생각해보면 6시엔 꼭 만화하는 시간이었는데 지금 6시에 뭐해? 생생정보통 같은 거 하잖아. 우리 어렸을 때는 그래도 로보트 만화를 한다든가 그런 만화 시간이 딱 정해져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고, 왜 일요일날 일찍 일어나셨잖아요. 근데 일요일에 무조건 디즈니 만화동산이 끝나면 그 한때 일요일날 슈퍼그랑조를 했습니다. 그거를 보기 위해서 일찍 일어났어요. 모든 아침에 어린이들이 만화 영화를 보기 위해서 일찍 일어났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만화는 되게 아동용으로 많이 가기 시작했고, 일본은 아직도 그래도 청소년 단계에 소비될 수 있는, 성인 단계에 소비될 수 있는 만화의 수요가 아직 있다 보니까 생기는 현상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축구까지 연결시킬 수 있는 것도 그런 부분이 아닌가. 되게 재밌어요. 일본 단행본을 보다가 애니화가 되면 신기한 게 뭐냐면, 단행본 때는 막 축구화를 그냥 다 그려. 막 미즈노가 됐든 아식스가 됐든 나이키가 됐든. 근데 영상본으로 오면 그 축구화에 대한 저작권이 생기나 봐. 그러면 이제 일예로 캡틴 츠바사가 아디다스랑 스폰서십을 맺어갖고 어떤 작품에서 캡틴 츠바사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이 다 아디다스에 실었어. 뭐 그런 경우라든가 그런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도 또 재밌게 볼 수 있는 포인트가 아닌가.